15원 때리고 지식전수 하면은 파푸니카까지 절약할 수 있어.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긴 하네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게 있음. 병이 있음. 무슨 병이 있냐면 귀차니즘의 병이 있음. 조금이나마 귀찮은 게 있으면 절대 안함. 7멸로 할까? 7멸로. 그 1, 2약한 정도 레이드 가는 사람이면은 보통 그 보석을 몇 렙 껴야 정상임? 여러분들? 세구 30이면 7멸이고
초보 모험가들이여, 궁금한 게
세구 18이면 9멸. 와, 근데 카드 30각 너무 힘든데? 그쵸? 야, 근데 많이 모은 거 같긴 해. 여러분들 한 40일 됐거든요, 게임한지?
초보 모험가들이여, 궁금한 게 있다면 나와 이야기하자.
게임한지 40일에 이 정도면은 꽤 많이 모은 거 같긴 해.
지도, 전투, 거래소, 지도, 전투, 거래소.
알고? 알고 보면은 몇 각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알려주지. 이 몸에게 다가와라.
알고는 풀각이네? 알고 풀각이면 알고 끼는 게 나음? 서폿이 창달이면 알고 보면 더 좋다고? 아, 서포터가 뭘 꼈는지를 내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건가? 카양겔 안정? 아, 카양겔 갈 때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아, 상아탑 해보고 싶다. 상아탑 하려면 1600이었나요, 여러분들? 1620. <gasps> 와, 씨, 상아탑 또 되게 저희구나. 고렙 컨텐츠구나. 여러분들 만렙이나 찍어보죠. 로아 인생 첫 만렙을 망치로 찍을 줄 알았는데 망치로 안 찍고 주먹으로 찍을
초보 모험가들이여, 궁금한 게 있다면 나와 이야기하자.
얼마 전엔 북부더니 남부까지?
줄이야. <laughs> 진짜 이게 좀
거래소, 내가
그럼 우리
충격적이긴 하네.
알려주지.
무방비인 거야?
이 몸에게 다가와라.
지금 만렙 가능함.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요거 먹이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이러면은 58을 찍었고, 그 다음에 그 물량 15개 먹으면은 만렙 되나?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전투 물량 15개 딱 있거든요? 15개 딱 2레벨 찍힌다고 들었는데?
초보 모험가들이여, 궁금한 게 있다면 나와 이야기하자.
사라졌대요. 얼마 전엔 북부더니 남부까지?
지도, 전투, 거래소,
그럼 우리 무방비인 거야?
이렇게 15개?
내가 알려주지. 이 몸에게 다가와라.
맞네? 만렙이야? 와! 만렙이야! 와, 나 처음 찍어봐. 와, 만렙 찍었다. 미쳤다. 이제 강해졌다. 나 이제 스킬 12씩, 와, 주력기 12 줄 수 있네? 미쳤다. 데미지 실험 한번 하러 갔다 온다.
내가 알려주지. 이 몸에게 다가와라.
제발 좀 기다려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
제발 기다려주세요. 앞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뭐야, 나 이런 사람도 처음 봤어. 뭐냐? 기다려준 거야? 뭐야, 씨, 나 처음 봐서 기다리는 사람. 가자! 따라라라라라라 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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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졌어요. 그래도 됐네? 와, 맛있다! 빠십! 지금이구나! 빠십! 면상, 이 새끼. 오케이. 이거 저 기어 온다, 왔다. 한번 대가리 돌리면. 아, 요거도 기회 나쁘지 않았는데. 요거구나! 빠셋. 아, 아까 내가 갔다 와서. 쉴드? 아, 바로 했어요. 카운터! 가자! 빠셋! 쉴드? 면상? 가자! 쉴드! 오케이, 많이 때려서 좋아. 나쁘지 않아? 얘, 라이시아 각성이다, 이 새끼. 좋아, 이거 나 한 턴 더 있어? 왔다! 빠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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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죽을 때 되지 않았냐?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졸라 많이 팬 것 같은데, 이상하다? 졸라 많이 팼는데? 잔여 40-50% 때린 것 같은데, 진짜?
47%! 카드 12각인데 카드 30각이었으면은 한 55%는 때리지 않았어? 어? <laughs> 아주 그냥 맛있구나! <laughs> 아, 좋았네. 아주 그냥 맛있게 때렸네. 아, 나 진짜, 아, 안돼. 아, 나 씨, 가! 야, 하나 더 와. 안돼. 나 지금 뻥 올랐어. 여러분들 지금 바로 만들어. 아, 나 씨 못 참겠다, 이거. 부캐 수라 갑니다, 이거. 아, 이거 뻥 차도 안 되겠다, 이거. 야, 가, 가, 가. 아, 나는 근데 캐릭 꾸미는 거에 저기 재능이 없는데. 아, 어떻게 하다. 나 그냥 랜덤으로 할게. 무작위로 가자. 어우, 쟤. <laughs> 여보, 이거 어때?
새끼 뭐야?
<laughs> 충격적인데? 근데 어차피 얼굴 꾸미는 게 의미가 없어, 생각해보면. 어차피 투구 쓸 거라서. 뚜껑 쓸 거라서. 오, 와, 이거 되게 느낌 있다. 봐봐. 아니야? 되게 느낌 있지 않아? 그니까 그 어떤 영화의 주인공처럼 생기지 않았음? 아, 수염도 그렇고, 눈 색깔도 그렇고. 멀리서 보니까 눈이 완전 괴물 같다. 가까이서 보면 느낌 있거든? 그치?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약간 뭐랄까, 그치? 이상해. 초점 없는 이상한, 눈이 도른 새끼 같아. 괜찮다. 요런 느낌. 괜찮다. 잘생겼다, 그치? 자, 수염을 빼는 게 맞다, 손. 아니다, 수염 있는 게 더 멋있다, 발. 여러분들의 의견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염이 있는 게 근데 뭐가였죠? 수염이 있는 거였어? 뭐였지? 근데 여러분들 수염이 없으면 좀 밋밋함. 봐봐. 되게 밋밋해. 뭐가 없어 보여. 되게, 아, 이거 괜찮아. 내가 이쁜 게 최고야. 인정? 아, 나 이름을 뭐하지? 마음을 울리는 돈가스 주먹이었잖아. 돈가스 펀치? 펀치와 주먹 이렇게 형제로 가면 되다. 그치? 그래, 이렇게 좀 무난하게 가자. 오케이. 마음 울리는 돈가스 주먹, 마음 울리는 돈가스 망치, 돈가스 망치 얼굴 맞음. 오케이. 죄다 돈가스로 간다. 참을 수 없다.
오케이, 이렇게. 아니야, 너도 나와. 이렇게 한다. 앞에 형제 두 명이서. 쫙, 오케이, 좋았다. 그러면은 미리 그걸 하는 게 나은가? 패스권을 미리 지금 하는 게 맞는 건가? 하루를 쉬면 반보상. 아, 절반밖에 안 준다고? 브레이커. 무조건 브레이커지. 참을 수 없지, 브레이커. 와, 씨, 간지봐. 와, 씨, 미쳤다. 됐어. 그 다음에 템 레벨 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냥 패스권 사면 된다 그랬지? 아니, 강화 얼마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지 않아? 이렇게? 여기에 강화? 이걸 15강을 눌러야 돼. 15강? 지금 빵인데? 이거 언제 강화해? 일단 눌러보자 한번. 와, 이거 재료 나한테 없는 거잖아. 자, 여러분들, 자, 패스권 사도록 할게요. 아, 그냥 할게. 아니, 근데 5만원, 6만원이 아깝긴 한데, 근데 그거 다 하는 거 하고 못하겠어. 언제 해? 재료 사고 강화 15강 다 눌러야 된다며? 올 15강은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15강 때리고 지식전수 하면은 파푸니카까지 절약할 수 있어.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긴 하네요. 그쵸? 그렇군요. 근데 죄송합니다. 저는 못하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게 있음. 병이 있음. 무슨 병이 있냐면 귀차니즘의 병이 있음. 조금이나마 귀찮은 게 있으면 절대 안함. 와, 나 근데 이거 패스권을 6만원 주고 밀었는데 갑자기 설날에 점핑 나오는 거 아니겠지? 나 진짜 그러면 나 진짜 서운해. 그럼 삼수라 가자고? <laughs> 삼수라. 삼수라는 좀 심하지 않았나? 와, 1520 됐어. 저 무기 몇이야? 품질? 22? 지금 이거 눌러보면 병신임? 병신인 것 같아. 내가 봐도. 세 번은 눌러볼만 하지 않음? 세 번밖에 못하거든? 아! 나중에 하자. 나중에. 지금 벌써 저거 하는 거 좀 오바였어. 자, 어딜 갈 수 있지 내가? 이 허접한 캐릭으로 어딜 갈 수 있는 거야? 아, 나 지금 보석도 없는데.
와, 미쳤다. 야, 효율 미쳤다. 로아 이런 맛에 하는구나. 효율 미쳤다. 와, 미쳤다. 이 맛이지. 안 되겠다. 아, 육수 가야겠다, 육수. 아, 진짜 이거 못 참겠다, 이거. 와, 이 캐릭은 나랑 4대가 맞는 캐릭이구나. 처음 만들자마자 편미를 먹어버리는 캐릭터. 야, 좋다. 가자. 아, 병신인가? 이렇게 삭제할까? 여러분들 이거 했나요? 이거? 나 이벤트? 나 이거 안 해가지고 이거 좀 알려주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그냥 막 사면 되는 거야? 눈사람을 점점 만들어가는 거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전설에서 시계카드 딱 3장 까는데 전설을 먹어본 사람 있음? 내가 보여줄게. 그게 나야.
병신.
아, 좋았다. 저 몇 시죠? 어, 뭐야! 야, 씨, 그만하자. 야, 왜 시간 뭐야? 나, 놀래라. 야, 씨, 뭐야? 왜 새벽 5시야? 아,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여러분들. 나 깜짝 놀랐네. 게임하다가 이거 뭐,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이거. 빠라바바라바라바라바.